야, 우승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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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승각. 레아 우승각. 자, 야, 내가 꼭 우승한다, 오늘. 오늘 우리 우승하는 거 아니다. 야, 우승한다. 수고해라, 얘들아. 여러분, 보, 잘 보세요. 제가, 제, 저의 킬 보세요. 저의 킬. 자, 잘 보세요, 진짜로. 자, 오늘 진짜 우승합니다, 우승. 진짜. 진짜 오늘 이게 다 푸신 김에 진짜 우승 갑니다, 진짜로. <clears throat> 아, 진짜로 우승 갑니다. 솔직히 이거, 아! 네, 우승하겠습니다. 네, 우승하겠, 아, 진짜 꼭 할게요. 진짜 꼭, 아, 진짜 꼭 할 거야. 우승 꼭 할 거야. 솔직히 이거는 우승 못할 리가 없어. 진짜 꼭 할 거야, 우승. 진짜로. 어, 파이더, 뭐야, 파이, 뭐야, 파이더 일에스님아, 진짜요? 안녕하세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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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진짜입니다. 네, 네, 진짜 디엔이고요. 네, 안녕하세요. 오케이. 자, 삼 종 세트 먹고, 삼 종 세트. 삼 종 세트 먹고 간다. 삼 종 세트. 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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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? 호! 호잉! 꼬잉! 아! 어! 어! 미팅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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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! 흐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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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미친 진짜. 와, 와, 내가 이걸 해내? 와, 미친 진짜. 아, 진짜 눈물 날 것 같네 이거.